고대하던 이천이십사 LCK 서머 일 주차가 마무리됐습니다. 중위권 팀의 돌풍과 기존 강팀들의 부진이 겹치며 혼돈의 시즌이 예상되는 상황인데요. 여기에 멋진 슈퍼 플레이의 향연이 펼쳐지며 팬들을 열광케 했죠. 많은 화제를 낳은 일 주차 장면들 정리해보겠습니다. 일 주차 최고 빅매치 젠지와 티원의 대결은 예상과 달리 한 시간도 안 되어 젠지의 이 대 영 압승으로 끝났습니다. 젠지의 압도적인 경기력도 인상적이었지만 절묘한 밴 픽도 티원의 숨통을 조였는데요. 이 세트 젠지가 세나, 칼리, 애쉬를 밴하자 구마유시는 진을 꺼냈습니다. 하지만 결과적으로 진의 단점이 부각되며 안 좋은 픽이 됐습니다. 앰비션은 티원의 패배 요인을 언급하며 밴 픽이 오십 퍼센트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bottom에 있다라고 밴 픽을 지적했습니다. 그리고 진을 언급하며 진을 하겠다고 했어도 잘못이고 진을 하라고 해서 그냥 한 것도 잘못이다라고 전했습니다. 구마유시도 인터뷰에서 bottom 삼 밴이 나왔을 때 그 다음 픽을 뭘 해야 할지 정리하지 못했다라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. 클템 해설도 티원도 좋아하고 잘하는 흐름이 있겠지만 강팀들은 적응이 중요하다. 그런 점에서 긴 템포로 볼 필요가 있다라며 선수들도 성향이나 챔프폭이 많이 고민될 것 같다라고 티원의 상황을 평가했습니다. 티원의 bottom과 반대로 젠지 bottom 페이즈의 활약이 눈부셨는데요. 일, 이 세트 모두 이즈리얼로 한타에서 스킬을 다 맞추는 무호흡 딜링을 보여주며 티원을 압살했습니다. 특히나 이 세트 bottom에서 구마유시를 잡는 장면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이즈리얼 장인 프레이는 이 장면을 보고 개인 방송에서 레전드다. 이게 프로게이머의 각인가? 저걸 시도했다는 게 대단하다라며 극찬했습니다. 여름의 강자 케이티가 개막 이 연패에 빠졌는데요. 케이티가 일 대 이로 패배한 디플러스 기아와의 경기에선 케이티가 스카너를 풀어주고 칼리스타를 가져가자 현장의 팬들이 비명을 질렀습니다.
이 세트 밴 픽 시작하고 있습니다. 칼리.
뭐 칼리만 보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보통 칼리가 나온 이상 대부분은 좀 빠르게 가거든요. 저 공격적으로 조합도 짜면서.
예.
그렇죠.
그리고 스카너가 또 나오게 되면 역시나 스카너도 예.
어.
그러니까 이미 씨씨가 또 갖춰지기 시작하는.
반면 디케이가 스카너와 탈리아를 픽하자 디케이 팬들의 환호성이 나왔는데요. 케이티의 밴 픽을 본 팬들은 이건 상대도 당황했겠다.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다. 제발 스카너 좀 그만 풀어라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물론 이 세트는 케이티가 승리했지만 밴 픽에 대한 팬들의 불신이 쌓여있음을 알 수 있는 장면이었죠. 지난 경기에서도 밴 픽이 지적됐습니다. 광동에게 이 대 영으로 패배하고 데프트는 일 세트 같은 밴 픽은 다시 해도 못 이길 것 같다라며 직접적인 지적을 남겼습니다. 케이티는 오는 이 주차에서 젠지와 한화생명을 연달아 만나는 만큼 서둘러 대책을 찾아야 합니다. 일 주차 돌풍의 팀은 단연 디플러스 기아였습니다. 한화생명과 케이티라는 강팀을 상대로 이 승을 챙기며 개막 이 연승을 거뒀는데요. 그 중에서도 루시드의 엄청난 활약이 눈부셨습니다. 특히나 케이티와의 일 세트에서 보여준 기상천외한 도주 동선과 표식의 심리를 읽고 상대 블루까지 먹는 플레이는 많은 이들의 극찬을 받았는데요.
역주행해야 되거든요, 일단.
그러니까 시간이라도 오래 끌자.
예.
예. 아루시드가 전멸하는 게 전멸이 커요.
설마 넘어가서 전멸
전멸 막강
아! 돌파! 아, 물론
아, 이걸 날아가요.
대륙횡단!
아직 아직 추격은 끝나지 않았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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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끝나지 않았고 help 있나요?
예, 넘어가면서 추격할 수 있어서 길게
아, 옆, 약간 옆으로
아니
쪼여라!
위로, 위로 달려,
대륙횡단!
길게!
위로.
크게!
그러니까 어?
야, 루시드.
근데 이건 진짜 큰 변수가 되는 게 어차피 상대 귀환했을
어? 아니?
아니,
거라 생각해서 세주아니가 적정글 간 거거든요?
아니 이거는 진짜
아니 십 년 참가 이 선수.
아니 십 년 먹은 능구렁이도 이렇게 안 할 수
예.
예.
있어요.
그걸 여기서 한 번 더 생각을 해요?
아니 또 어떻게 보면 오히려 그런 능구렁이었으면 이런 플레이 전 무서워서 못할 것 같거든요.
아니?
아, 그렇죠.
네.
당한 것도 있을
<laughs>
네.
테니까.
이게 와!
신의 패기로. 아, 이게 뭔가.
이런 상황에서 세주아니가 좀 고민이에요.
이거는 예.
이거 들어가 마라.
표식, 예, 표식이 이거 상대.
삼 레벨이거든요, 상대방.
예.
예, 그래서 양쪽 다 jungling, 그러니까 동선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게 엉키고 있습니다.
예.
네. 이거 작은 거 먹으면서 아래쪽에 혹시 먹고 있으세요?
어, 막강 다 있어요.
아, 이거 세주가 밀려나야 돼요.
오, 이거 그럼 이것저것 다 뺏, 뺏기고
와.
이미
밀려나고.
네.
뽀삐가 힘이 세거든요.
이 플레이로 표식과의 정글 격차가 말도 안되게 벌어졌고 나비 효과로 케이티의 bottom 구도가 망가지며 결국 디케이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. 루시드는 이외에도 니달리와 바이로 종횡무진하며 벌써부터 신인왕 예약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. 클템 해설위원은 아직 다 긁진 않았지만 S급의 자질이 보인다. 메이킹 캐리력 챔프폭 등 다양한 면에서 증명했다라고 칭찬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